안녕하세요. 올해부터 복지관 유튜브를 통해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하나로 끝내는 일본어 수업을 맡게 된 교육문화지원팀 백호진입니다. 유월부터 십일월까지 총 십 회기로 언제 어디서든 일본어를 배울 수 있게 매월 일 회 교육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첫 수업으로 외국어를 배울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인사말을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잠자기 전 인사말 순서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 인사입니다. 일본에서는 아침에 일어나서 보통 오후 열두 시 전까지 아침 인사말로 오하요 고자이마스라고 합니다. 다만 예를 들어 본인과 상대방이 일하는 시간이 열두 시 이후인 경우에는 점심 인사보다 아침 인사로 인사를 나누는 경우도 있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말로는 좋은 아침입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친구 사이에서는 오하요 라고 짧게 이야기하지만 보통 존댓말인 고자이마스를 붙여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발음해 보겠습니다. 오하요 고자이마스. 두 번째로 배울 인사는 점심 인사입니다. 오후 열두 시 이후 해가 질 때까지의 인사말로 곤니치와 라고 발음하여 보통 오후 다섯 시까지 사용하는 인사말입니다. 뜻을 일본어로 직역하면 오늘은 어떻습니까? 라는 뜻이 됩니다. 아침 인사하고는 다르게 반말, 존댓말이 구분되어 있지 않아 상대방이 누구든 곤니치와라고 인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발음해 보겠습니다. 곤니치와. 세 번째로 배울 인사는 저녁 인사입니다. 해가 지고 난 뒤에 하는 인사말로 곤방와라고 발음합니다. 뜻을 일본어로 직역하면 오늘 저녁은 라는 뜻이 됩니다. 저녁 인사도 반말, 존댓말이 구분되어 있지 않으며 상대방이 누구든 곤방와라고 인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발음해 보겠습니다. 곤방와. 네 번째로 배울 인사는 잠들기 전 인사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잠들기 전 상대방에 잘자, 안녕히 주무세요 라고 잠들기 전 인사가 있는데 일본에서도 잠들기 전 인사가 따로 있답니다. 바로 오야스미 혹은 오야스미나사이 라고 합니다.
오야스미는 친구 사이, 애인 사이 등 반말을 사용하는 사이에 쓰이며 오야스미나사이는 존댓말로 사용됩니다. 여기서 오야스미는 일본어로 쉬다, 자다 라는 뜻이고 나사이는 뭐뭐 하세요 라는 뜻으로 한국말로 번역하면 잘 쉬세요, 잘 주무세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발음해 보겠습니다. 오야스미, 오야스미나사이. 자, 어떠셨나요? 어렵지 않죠? 오늘 배운 일본어를 잘 기억해 두시고 일본 여행이나 일본 사람을 만났을 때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일본어로 말하는 감사 표현과 사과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